모든 것은 블랙스완으로 나타날 수 있다. 블랙스완이라는 부분들은 검은 백조, 즉 인간이 경험하지 못한 것을 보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 생각을 완전히 깨버리는 하나의 이러한 부분들을 말하는데, 펜벤다졸이라는 부분은 이전에도 한 말씀드렸죠. 개나 고양이, 소 등의 동물을 위한 구충제 2019년 펜벤 복용한 환자가 항암 효과를 봤다고 주장하면서 복용을 두고 논란이 일었다. 지금 시장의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의료적인 관점보다는 이 부분을 경제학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펜벤다졸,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지금 가지 못한 하나의 길이죠. 암세포에 대한 정복에 대한 하나의 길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항암치료제, 펙사벡 신라젠에서 임상 3상을 하다가 실패했던 치료제가 있고요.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임상실험이 또 진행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돈이 되기 때문이죠. 항암 효과가 나타나고 미국의 FDA 승인이 일어나고 그리고 상품으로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 이건 엄청난 경제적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모든 환자분들이 편안하게 수술적 요법보다는 약을 투여하거나 약을 복용을 하면서 손쉽게 암을 없앨 수 있는 부분에 접근을 하는 것이 가장 간편하게 암을 정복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원하죠. 펜벤다졸이라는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지 못하는 미지의 영역에 지금 접근하는 부분일 수가 있다라. 제가 암 승모라는 암환자 카페 가입을 해봤어요. 환우가 웃는 그날까지 암 승리자 모임에서 응원합니다. 여기 글을 읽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금 펜벤다졸 이러한 부분들을 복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봤고요. 이런 사이트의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한 지금 빅데이터를 만드는 하나의 방법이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이 카페가 지금 37,915명 정도의 회원이 있고요. 여기서 전해지는 상당한 데이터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엄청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펜벤다졸 정식 임상은 하지 않지만 비공식적으로 개개인들이 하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음을 저는 느꼈어요. 그때 남성 조 디펜스는 2016년 소세포 폐암 진단을 받았다. 2017년 1월엔 간, 췌장, 방광, 위, 뼈, 머리 등 전신에 전이돼 3개월의 시한부 선고를 받았다. 암센터에서 임상시험을 제안받고 신약을 투여받던 중 한 온라인 포럼 칼럼에서 놀라운 소식을 보았다. 바로 쥐실험 과정에서 우연히 개 구충제가 여러 암세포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고, 사기 뇌종양이던 한 과학자가 이 약을 복용하고 6주 만에 암을 고쳤다는 내용. 오일에 녹는 지용성인 펜벤다졸의 흡수율을 높이려고 비타민 E, 쿠르두민, 칸나비디올 오일도 함께 복용했. 3개월 뒤에 이제 PET 검사 결과 암이 흔적조차 없이 사라졌. 완전한 이슈가 되고 있죠. 암 세포를 옮기는 부분들이 일정 부분 기생충에서 옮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블랙스완이라는 것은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는 일이 일어나는 것을 얘기하는 것으로, 월가 투자 전문가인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가 그의 저서 검은 백조를 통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예언하면서 두루 쓰이게 되었다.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는 일이 일어나는 것을 얘기하는 것. 자, 책 제목의 블랙스완은 서구인들이 18세기 오스트레일리아 대륙에 진출했을 때 검은 백조를 처음 발견한 사건에서 가져온 은유적 표현이다. 검은 백조의 발견은 백조는 곧 흰색이라는 경험 법칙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과거의 경험에 의존한 판단이 행동의 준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이것이 검은 백조 출현의 경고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위험 가득한 세상에서 안전하게 살아남기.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가 쓴 책이거든요. 구충제가 만약 암세포를 죽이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 또 그렇다고 한다라고 하면 이 시장이 이게 어떤 식으로 되냐, 경제학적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혁명적인 부분들이죠. 그러면 거기서 전 세계 시장이 완전히 달라지는데 이 블랙스완이라는 부분들이 나올 수 있어요. 현재 보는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보험 시장이죠. 수입 보험료가 이제 313조 원이다. 2016년도 뉴스예요. 전 세계 점유율의 28.9%를 차지하는 게 미국이고, 보험개발원에서 인시스라는 데를 클릭을 하니까, 여기 보험 현황 통계를 클릭을 하니까 보험 현황 통계가 이렇게 나와요. 2017년 기준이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 GDP를 2017년도 보면 이게 10억 불 단위로 해가지고 1730조 원이거든요. 그 중에 수입 보험료가 202조에 해당하는 부분들이에요. 보험 총자산이 1110조에 달한다. 운용자산을 한번 보시면은 2017년 기준으로 지금은 더 늘었겠죠. 운용자산이 656조 원에 해당이 돼요. 그렇다고 하면 만약에 펜벤다졸이 암을 완치시키는 부분이 발생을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험사는 망하죠. 완전히 망할 수 있는 부분들이죠. 이게 암이 걸렸을 때 펜벤다졸이라든지 이런 데서 암이 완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면 이 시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생명보험사는 완전히 쫄딱 망하는 거죠. 사람들이 70에 암에 걸리든 60에 암에 걸리든 암 걸려도 살아날 수 있다. 암에 걸려가지고 1억, 2억을 받는다라고 해보세요. 2억을 받고 그 다음 3개월 후에 암세포를 구충제 먹어가지고 해결된다라고 하면 이게 블랙스완이에요. 지금 이 시장이 왜 클 수 있었냐면 암은 난치병이다, 죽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인데 이게 펜벤다졸로 인해 가지고 만약에 암이 완치가 된다라고 이 시장이 완전히 패닉에 빠진 부분들이죠. 손해보험 합계가 이렇게 돼 있고 손해율이 있어요. 손해율이 100%가 넘어가면은 그건 손해라는 부분들이고 78.7%. 이 회사가 운영될 수 있는 이유가 손해율이 적기 때문에. 화재보험 같은 경우는 28.9% 뿐이 안 되죠. 뭐 화재가 이건 매일 나오는 부분들이 아니고 해상보험도 똑같고 자동차 보험이 조금 세죠. 79% 정도. 상해보험이 이제 1.5%, 뭐 종합보험이 33.5%. 손해율이 이 정도면은 충분히 얘네들이 먹고 살기 편한 부분들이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뭐 200%, 300% 그냥 그렇게 갈 수 있죠. 암이 만약에 펜벤다졸로 나을 수 있다라고 하면 손해율이 상당히 엄청나겠죠. 국내 보험사 총자산이 1000조가 돌파한다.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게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 그 기작이 처음부터 다시 세워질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암 발생하는 이유, 원인부터가 새롭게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 이것저것 막 시도를 해야 돼요. 암을 죽이기 위해서는 이 펜벤다졸뿐만 아니라 기존에 나와 있는 약들이 어떤 식으로 작용을 할지 그건 몰라요. 막 하다 보면 거기서 걸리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건강식품은 브라질 너트, 브라질 땅콩이죠. 노니라는 열대 과일, 그게 염증을 없애주는 역할을 한다. 계속 발견이 되거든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시도돼야 된다라는 펜벤다. 이것이 암을 정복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세계가 블랙스완에 빠질 수 있다. 인류의 개체가 상당히 늘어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다른 문제를 야기시킬 수도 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암은 정복될 수밖에 없는 과정이고 비록 펜벤다졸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계속 시도를 했으면 한다라고 봐요. 시도를 하다 보면 우리 인체에 기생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해답도 지구 안에서 분명히 나올 수 있다라고 봐요. 분명히 나올 수 있는데 그것을 못 찾고 있는 과정일 뿐이다. 또 신라젠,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셀리드 계속된 이런 암 임상 실험이 계속 지속되죠. 그런데 저는 지금까지 그 제대로 된 실험이 될 것이다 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이게 치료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뜻밖의 이러한 부분들, 구충제, 내 생각을 완전히 뒤집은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전혀 색다른 부분들, 오히려 그런 쪽에서 항암제가 만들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봐요. 암세포가 발병하는 그 코어에 접근하는 부분들에 하나 더 진일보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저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게 일정 부분의 단서가 된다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암세포의 증식을 막는다라고 했을 때는 그것만으로도 굉장한 진일보된 시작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게 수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 그 안에 엄청난 돈들이 투입이 되고 상당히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이 어찌 보면 상당히 간단한 해답으로 해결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해결이 가져올 세계 시장의 변화, 엄청난 붕괴와 기득권의 몰락을 가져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더더욱 더더욱 만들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 드립니다. 성투자하십시오.